자, 이제 이 학년 도형 두 번째 주제가 어, 직각삼각형의 합동이에요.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합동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삼각형의 합동 조건의 아주 특수한 형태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먼저 기억하고 있고 그거를 정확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공부하는 게 더 낫습니다. 자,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우리 이제 앞 시간에서도 계속 이제 언급을 했었죠. 자, 이제 바로 진행을 할게요. SSS, SAS, ASA 이렇게 합동 조건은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 S는 어, 영어에서 사이드, 그래서 변이라고 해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합동이다 라는 거. 자, 에스에이에스는 두 변의 길이와, 자, 에스에이에스라고 쓴 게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에이에스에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각 하나, 변 두 개. 자, 반드시 두 변과 낀 각이 같을 때 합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지 않는 표현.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에스에이는 좀 이제 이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삼각형은 두 개의 각이 같으면, 두 개의 각이 같으면, 어, 나머지 각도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어떤 삼각형이든 내가 두 각을 알면 다른 한 각도 결정이 되는 거고, 그럼 이거는 결국, 어, 세 개의 네 각이 세 각이라고 할게요. 모두 같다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얘는 한 변을 기준으로 양쪽 끝각이 같으면 합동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요 내용이 이제 우선은, 어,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어, 자기게 돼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우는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은, 자, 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서 직각이라는 특수한 조건일 때 쓰는 겁니다. 직각일 때. 직각. 직각은 영어로 라이트 앵글이라고 한대요. 어, 책에 소개되어 있으니까 그거 이제 차, 참고하시면 되겠고, 첫 글자를 따고 온 겁니다. 그래서 R자를 따고 와서, 자, R이 들어가면 이제 직각을 표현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이제 요 합동 조건을 우선은, 어, 증명을 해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사용할 뿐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내용은 결국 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안에 들어가는데, 자, 특히 이제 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랑 알에이치에스 합동에서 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은 특이한 경우예요. 그래서 증명하는 과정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선 이제 첫 번째 조건, 자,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활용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여기 이제 첫 번째 우리 그림을 보면, 자, 직각삼각형에서 지금 빗변이 지금 길이가 같은 겁니다. 빗변의 길이가 같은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각이 마저 같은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어, 첫 번째 배울 게 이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고, 그 다음에 배울 게 알에이치에스 합동인데, 여기서 이제 H는 역시, 자, 빗변을 나타내는, 어, 영어의 약자예요. 첫 글자. 뭐 hypotenuse, 그래서 H 첫 글자를 따고 온 겁니다. 그래서 우선 빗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자, 빗변의 길이가, 길이가 같고 직각삼각형에서 나머지 각이 하나가 더 같으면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 알고 있는 합동 조건에서, 어, 세 번째 조건 ASA 합동이 한 변과 양쪽 끝까지 같은 게 합동이죠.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요 변을 기준으로, 자, 왼쪽에 각이 B각, E각이고 오른쪽은 A각이랑 D각인데 양 끝각이 같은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두 개의 각이 지금 같잖아요. 그쵸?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으니까 나머지 한 각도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 두 각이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의 두 개 직각과 다른 한 각이 같으니까 나머지 한 각이 같은 거고, 결국 자, 에이비 그 다음에 디이를 기준으로 하나의 변을 기준으로 양쪽에 있는 각이 같은 거죠. B각, E각, 그 다음에 A각, D각. 그래서 ASA 합동이다 라는 거 어, 그냥 우선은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삼각형의 합동 조건인데, 자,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해석을 해서 알에이치에이일 때는 합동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우리가 이제 요게 어, 중요한 포인트인데, 두 삼각형의 합동을 우리가 찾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합동 조건 SSS, SAS, 에이에스에이인데, 자, 이거는 빗변의 길이가 같은 거는 현재 같습니다. 조금 전처럼. 물론 직각삼각형이니까 직각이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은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떠올려 보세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비씨랑 이에프의 길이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건 아니에요. 두 변이 같은 건 알겠는데, 근데 각이 하나가 같은가요? 근데 중요한 건 분명히 끼인 각이라고 했는데 끼인 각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끼인 각이면 요 변이 이제 요 각이 끼인 각인데, 각 비에이씨, 이디에프 여기가 끼인 각인데 그래야 합동일 텐데 이 삼각형 끼인 각도 아니죠. 그래서 어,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으로 어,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 친구를 우리가 어, 합동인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기억을 하시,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놀랍게도 이 두 친구를 갖다가 붙여보는 거예요. 이거를 어, 에이비씨라는 삼각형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디이에프를 이렇게 돌릴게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D, 이거 E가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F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자, 상황 어떤 상황이, 상황이냐면 직각이죠. 자, 빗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같고 요 길이가 지금 직각을 끼고 있는 요 높, 높이라고 할까요? 요 높이가 지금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둘이 그냥 싹 붙여버리면, 붙여버리면 이렇게 붙어서 뭐가 되죠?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게 보이나요? 두 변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붙인 거고, 여기가 이제 C랑 F가 맞 붙은 거죠. C점이랑 F점이. 됐나요? 길이가 같으니까 정확히 맞겠고, 직각이니까 정확하게 평각 백팔십 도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어, 뭐 이등변 삼각형이면 수선을 그으면, 수선을 그으면, 어, 뭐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각이 같은 것도 몰라도 어쨌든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두 번째 조건이 있었죠. 결국은 합동인 거예요. 합동. 그러니까 붙이는 순간 우리가 합동인지 알 수 있겠죠. 어떤 합동으로 접근할까요? 어, 길이가 이제 같은 거 알겠고, 그 다음에 어떤 각이 같죠? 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양 끝각이 같으니까 요 각이랑 요 각이 같다는 걸 우린 이등변 삼각형을 통해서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친구도 어, 요 합동으로 갈 수 있겠죠? 한 변과 빗변이죠, 빗변. 양쪽에 있는 끝각이 같은 거 맞나요? 이렇게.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알아낸 것은 어, 요 삼각형도 어, 결국은 둘이 합동이겠죠. 당연히 합동인데 이제 어쨌든 떨어져 있는 상태로 우리가 이거를 양쪽에서 밀어서 붙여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걸 활용해서 우리가 어, 증명을 한 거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합동을 찾는 거는 기존에 알고 있던 삼각형의 합동 조건으로는 찾을 수 없어요. 어쨌든 자, 이렇게 우리가 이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알아낸 합동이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유용하겠죠. 그래서 이제 자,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 두, 두 번째가 이제 RHS 합동이에요. 그럼 이제 요 내용을 이제 정리해 보면 우리 직각삼각형에서는 어, 직각삼각형 합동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당연히 직각삼각형 중에서 하는 거니까 직각이 있겠죠. 그럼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빗변이 우선은 같아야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직각은 당연히 있는 거고 여기 빗변이 같아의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빗변이 같지 않으면 우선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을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씩 더 필요한 조건은 각이 하나가 같던가 변의 길이가 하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자, 빗변이 같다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어요. 빗변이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각이 하나 같던가 또는 변이, 변의 길이가 하나 같은 걸 찾으면 우리는 직각삼각형 합동을 어, 어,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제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반드시 직각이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직각삼각형이 합동이니까. 그래서 직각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했어요? 빗변의 길이가 반드시 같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빗변이 같지 않으면 직각삼각형 합동은 그 다음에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것은, 자, 각이 하나 같은 걸 찾든가 첫 번째, 또는 변의 길이가 같은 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은 알에이치에이 또는 RHS 합동이 되겠죠. 두 가지 합동이 있고, 자, 이거는 좀 넓게 보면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에스에스에스나 SAS 또는 에이에스 합동에 포함되는 거예요. 포함되는 내용인데 왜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을 따로 배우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굉장히 빠르, 빠릅니다. 그러니까 직각삼각, 직각삼각형에서만큼은 자, 요걸 이렇게 따지는 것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들이 합동을 찾아내서 문제 응용할 수 있겠고, 특히 이제 RHS 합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합동 시스템에서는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없죠. 두 친구를 이렇게 돌려서 붙였다라고 했죠. 자, 이 아이디어까지 꼭 기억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학교에서 이제 이거 역시 서술형으로 증명하는 과정을 물어볼 때 둘 중에 하나를 물어본다고 하면 당연히 RHS 합동을 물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기호로 해서 이렇게 쓰는 연습을 우리 교재에 있으니까 그거 따라서 어, 여러분 연습하면 되겠고, 스토리는 다 알죠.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로 뭐 밑각이 같다 라는 표현, 그리고 직각 직각이 있으니까 다른 각도 같겠죠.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한 변을 기준으로 양쪽의 끝각이 같다 해서 ASA 합동이라고 증명했던 과정을 여러분들이 식으로 쓰는 연습만 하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이야기로는 기억하고 있어야죠. 어떤 과정으로 합동인 걸 확인했는지. 자, 그것까지 이제 정리가 됐으면 우리가 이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응용되는 사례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 교재에 있는 어, 각의 이등분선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라는 주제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요 각의 이등분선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일 학기 기말 파트쯤 되면 이제 우리 직선의 방정식을 배워요. 이게 두 개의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칠 때 두 직선이 이렇게 이제 교차되면서 이게 각이 만들어지는데, 요 각을 이등분하는, 여기가 만약에 사십 도면 여기 이십 도, 이십 도 쪽에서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각을 이등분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이제 구하는 문제를 풀기도 해요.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제 각을 이등분 했을 때, 어, 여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이 이제 여기서 등장하는데, 이제 그게 우리가 이제 지금 배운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이랑 연결이 됩니다. 자, 우선 이제 뭐 어떤 부분을 잡고 있어야 되냐면, 직선이 있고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재라고 하면 반드시 이렇게 여기서 수선의 발, 직각이 되게 발을 내린다고 하는데 점을 탁 내리면 요, 이 점으로부터 직각이 되게끔, 음, 만드는 점, 이걸 수선의 발이라고 해요. 이런 용어들을 알아야 돼요. 자, 수선의 발을 내릴, 내릴 때 요, 요 수선의 발과 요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직선의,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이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반드시 수직일 때의 거리를 약속하는 거예요. 그런 약속이 없다면 어떤 사람이 좌로 이렇게 재와서 이 길이가 거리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재면 거리가 더 길어지잖아요. 뭐 끝도 없겠죠. 수많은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약속하는 거죠, 수학에서는. 그래서 한 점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는 반드시 수직일 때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이등분이 뭔지 모르면 이제 계속 이제 이런 표현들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각을 똑같이 나눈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십 도면 이십 도, 이십 도 이렇게 나눴을 때 각의 이등분선 위에 어떤 점이든지, 어떤 점이든지요. 여러분들이 일 번 직선까지의 거리를 재보세요. 그러면 수직일 때라고 했죠. 이 번 직선까지 거리를 재세요. 그러면 이게 수직이 되겠죠. 따라왔나요? 그럼 여러분들 보이는 것처럼 이 직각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 보이죠?
그러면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 당연히 직각 있는 거고, 자, 제일 중요한 건 빗변이 같아야 된다고 했어요. 빗변이 같지 않으면 직각삼각형 합동은 찾을 의미가 없어요. 지금 빗변이 공통으로 쓰이는 거 맞죠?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빗변을 공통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같죠. 그 다음에 처음부터 요 각이 이 등분 됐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각 하나가 같은 거네요. 그래서 두 직각삼각형은 RHA 합동으로 합동입니다. 합동이면 음, 뭐까지 같냐면 나머지 모든 변이랑 모든 각이 다 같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어떤 내용을 알 수 있나요? 이 교, 이 점으로부터 뭐 이 거리 당연히 같은 거 알겠고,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 당연히 같겠죠. 합동이니까. 그래서 이 각의 이등분선 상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점을 잡든지 이 직선까지 거리는 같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각의 이등분선 상에서 어떤 점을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 번까지의 거리랑 이 번까지의 거리는 항상 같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같냐 물어보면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물론 합동 조건은 RHA 합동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직사, 아, 우리 각의 이등분선상의 어떤 점이든지 이 거리를 재면 이쪽, 이쪽 각각의 잰 거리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배울 내용이에요. 자, 요걸 이제 응용해서 역시 문제를 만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합동인 걸 여러분들이 읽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합동 조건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